자, 오늘 예수님께서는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전 교사들로부터 너희는 맹세를 하되 헛맹세를 하지 마라. 맹세를 한다면 반드시 그 맹세를 지키는 자가 되라 라고 들었지만 나는 너희에게 다시 가르친다. 맹세하지 마라. 맹세는 일반적으로 지키기만 한다면 서로의 신뢰와 충성을 서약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한 유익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도대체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특별히 당시에 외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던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만연한 거짓 맹세를 했어요. 그리고 그 맹세를 통해서 잘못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그걸 꾸짖고 있는 거예요. 본문 속에 보면 맹세를 하지 말아야 할 대상이 불분명해요. 하나님에게 맹세하지 말라는 건가? 사람에게 맹세하지 말라는 건가? 이게 아주 불분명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이해할 때 누구에게 맹세하지 말라는 것을 하나님께 맹세하지 말라는 것과 사람에게 맹세하지 말라라는 이 두 가지 관점으로 다 살펴봐야만 된다는 거죠. 첫째로 하나님께 맹세하지 마라라는 관점에서 본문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다, 무엇을 지키겠다 하면서 근데 결단은 좋은 거예요. 근데 결단을 넘어서 그것을 맹세까지 합니다. 맹세를 했다라는 것은 개인적인 결단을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말로 선포하고 선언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그런 바리새인들의 맹세 속에 숨어있는 악한 생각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맹세를 통해서 자기의 자랑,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것을 보았다는 거예요. 자기를 자랑하고자 하는 것을 오늘 제자들에게 경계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인간은 누구나 자신의 공로를 드러내고 싶어합니다. 누군가가 자신을 알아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칭찬받고 싶은 마음, 인정받고 싶은 마음. 근데 이게 뭐냐면 성경은 자기의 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성경은 자기의 의가 드러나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감추어진대요. 그래서 인간의 의와 하나님의 은혜, 인간 자신의 자랑과 하나님의 영광은 놀이터의 시소와도 같습니다. 나의 자랑을 드러내고 나의 의를 드러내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은 땅에 떨어집니다. 두 번째는 사람 앞에 맹세하지 말라는 관점으로 오늘 본문을 봐야 돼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맹세하지 말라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인이냐, 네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의 제자냐, 그러면 내가 맹세하지 않아도 내 말이 믿을 수 있는 자가 되게 만들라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이것은 오늘 목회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숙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오늘 말씀은 맹세 자체를 금하는 것이 아니라 맹세가 없으면 믿지 못하는 그런 성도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맹세 없이도 너희가 말하면 믿는 자가 되게 하라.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이 거짓 없듯이 너희도 거짓 없는 자로 인정받게 하라. 너희가 신뢰받는 자가 되므로 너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도 믿을 수 있는 분임을 보여주라. 이웃이 너를 믿지 못하는데 내가 믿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저것 끌어들여도 나 좀 믿어봐가 아니라 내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정직해서 내가 작은 말, 아주 속삭이는 말, 한마디 말을 해도 사람들이 믿어주는, 믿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라. 오늘 우리에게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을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보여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